자, 중화반응 문제 풀이를 한번 봅시다. 자, 표는 염산, 수산화 나트륨, 수산화 칼륨 수용액의 부피를 서로 달리해서 이렇게 혼합을 해놨어요. 네, 혼합을 한 다음에 용액 속에 존재하는 모든 이온수의 비율이 일 대 일 대 일 대 일이에요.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이니까. 그럼 일 대 일 대 일 대 일이면 결국에 여기서 구경꾼 이온이 될 수 있는 게 얘, 얘, 얘란 말이에요. 그럼 얘가 한 개 있고, 한 개 있고, 한 개 있고, 그럼 얘도 하나, 하나가 존재할 거기 때문에 그럼 염산도 수소 이온이 하나가 있겠죠. 그럼 결국에 중화 반응으로 얘하고 얘하고 소거가 하나가 되면은 결국에 얘는 액성이 뭐가 돼야 돼요? 결국에는 수산화 이온이 하나가 남아있기 때문에 가 같은 경우에는 염기성이 돼야 돼요. 여기다가 이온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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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렇게 된 거고, 생성된 총 물 분자는 몇 개? 한 개가 생성이 됐어요. 자, 그럼 이제 부피 비례해서 두 배로 가봅시다. 그러면은 두 배, 두 배 되죠? 얘도 어떻게 돼요? 얘는 지금 삼분의, 어, 삼분의 사 배죠. 그러면은 얘가 삼분의 사, 삼분의 사. 그 다음에 삼십에서 십오가 됐기 때문에 절반이 됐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 됐겠죠. 그러면은 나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염산이 둘, 둘, 그 다음에는 엔에이오에이치가 삼분의 사, 삼분의 사, 그 다음에는 케이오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부피 비례해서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중화 반응으로 만들어지는 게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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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화 반응을 하겠죠. 그럼 삼분의 사하고 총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삼분의 사하고 이분의 일의 합이 해당이 되기 때문에 육분의 얼마냐? 팔, 삼이니까 육분의 십일이네요. 그쵸? 육분의 팔, 어, 육분의 십일. 그러면은 얘는 이보다는 어떻게 돼요? 작으니까 결국에는 다 중화 반응을 하고 남아있는 게 육분의 일만큼이 남아있고, 염화이온은 얼마큼 남아있어요? 두 개만큼 남아있고, 나트륨 이온은 구경꾼이니까 삼분의 사가 남아있고, 칼륨 이온은 얼마? 이분의 일만큼 남아있는, 예, 요런 상태가 되는 거고. 그럼 이제 다를 봅시다. 자, 다 같은 경우에는 자, 염산은 여기서 부피가 몇 배가 됐어요? 이 점 오 배가 됐어요. 그러면은 이온수도 이 점 오, 이 점 오가 됐고, 그 다음에는 수산화 나트륨 엔에이오에이치 같은 경우는 십오니까 똑같이 얼마야? 일, 일, 예, 일, 일. 그 다음에는 케이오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삼십에서 십오로 부피가 절반으로 줄었으니까 안에 들어있는 이온수는 영 점 오, 영 점 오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수산화 이온을 합쳐졌을 때 일 점 오에 해당이 되니까 중화 반응으로 수소가 일이 남고, 그러면은 일, 이 점 오, 일, 영 점 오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생성된 물 분자수가 여기서는 얼마만큼 생성이 되는 겁니까? 일 점 예, 오만큼이 생성이 되는 거고, 나 같은 경우에는 아까 얼마였어요? 육분의 십일만큼이 생성이 됐죠. 자, 혼합용액의 부피는 얼마예요? 사십, 오십오, 사십, 오십오. 얘도 얼마입니까? 삼십, 오십오. 부피는 다 똑같아요. 그러면은 혼합용액의 부피가, 아, 혼합용액의 부피가 다 똑같고 생성된 물의 양은 얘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는 얘, 어, 얘 순으로 가게 되니까 티 쓰리가 가장 온도가 높아야 될 거예요. 따라서 티 쓰리가 가장 온도가 높고, 그 다음에 가하고 다를 혼합을 했대요. 그럼 가하고 다를 혼합을 하면은 지금 여기잖아요. 지금 염산이 여기서 하나 남아있고, 그 다음에는 여기서는 얘는 없어요, 지금. 그 다음에 여기서 수산화이온이 하나가 남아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수산화이온이 얼마가 남아있어요? 없죠. 다 중화가 돼가지고. 그쵸? 그러면은, 어, 요 상태에서 염산 하나 남아있고, 여기서 수산화이온이 하나가 남아있고, 그러면은 가하고 다를 혼합했다고 그랬죠. 그러면은 수산화이온하고 수소이온이 남아있는 게 완전 다 반응을 해가지고 중화가 돼버렸을 거고, 아, 일 점 오면은 얘가 이분의 삼이구나. 그럼 육분의 구니까, 아, 실제로는, 아, 얘가 제일 크지가 않네. 잘못 봤다. 자, 그러면 물 생, 여기 물 생성된 양을 봤었을 때 제일 큰 건 누구예요? 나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는 다가 되고, 그 다음에는 가가 되니까 용액의 온도가 제일 높은 거는 나니까 티투가 제일 높네요. 예, 그러면은 얘가 제일 높고, 그 다음에 여기서 남아있는 수산화이온 한 개와 여기서 남아있는 수소이온 하나가 결합을 해가지고 완전히 뭐가 돼요? 예, 중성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답은 사 번이 맞네요. 네.